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알아볼 코인은 비트코인 캐시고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캐시도 우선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 안에서는 횡보가 좀 나와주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사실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거든요. 거래량을 동반한 상승이 나오고 나서 옆으로 밀면서 거래량을 죽이는 이런 것들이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고점을 한 번 더 넘어가는 상승은 충분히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굳이 이런 잔잔바리 소파동에 여러분들, 우리 홀더분들 털릴 필요가 저는 개인적으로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1, 2, 3이 나오고 4파동 같은 경우는 이런 수렴이라든가 아니면은 이런 박스권 구간을 만들고 나서 한 번 더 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비케 같은 경우는 목표가는 좀 동일하게 90만원 잡고 매매를 하려고 하고 있고, 아직은 그냥 방향성이 터지지 않고 시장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그런 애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이평선들이 4시간봉 볼벤이 줄어들고 있고 이평들이 모이고 있는 모습인데, 이런 모습들이 이제 조만간 방향성이 터질 거다라는 걸 암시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를 제가 무조건 상방 갑니다 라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전형적인 패턴 자체가 상방으로 튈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패턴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주봉 마감도 굉장히 잘 했고요. 이번 주 자체가 주봉으로 58만 6천원 구간 돌파가 나오고 retest까지 끝난 상황입니다. 제가 왜 58만 6천원을 말씀을 드리냐면 주봉 기준으로 유일하게 좀 저항과 지지를 많이 받고 작용을 했던 구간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을 드렸고, 이런 구간들에서 좀 버텨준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초록색깔 매물대는 급등과 급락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좀 수월하게 올릴 수 있다, 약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구간에서 굳이 손절하고 여러분들 막 손절하고 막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럴 필요가 좀 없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이런 것들은 자세한 브리핑은 텔레그램 방에서 진행을 좀 해드릴 거고, 이번에도 여러분들 셀로 제가 먹여드렸잖아. 40%, 아발란체도 20% 먹여드렸고 미나도 20% 정말 많이 먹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요구되는 거 없고요. 이렇게 투명하게 그냥 오픈하고 매매하고 있으니까 자유롭게 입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텔레그램 링크는 댓글에 있고요. 입장하실 때 구독이랑 좋아요만 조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비트코인 월봉 차트입니다. 바이낸스 현물 월봉 차트이고, 우리가 지금 여러분들 집중해야 되는 게 비트코인 2월달 월봉 마감 정말 잘해주었습니다. 지금 월봉 기준으로 임펄스로 좀 올라오고 있는 것이 보여요. 월봉 기준으로 이런 식으로 1, 2, 3파동에 대한 상승이 마무리가 되고 4, 5가 아직 impulse로 한 파동의 추가적인 상승이 남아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우선적으로 3파동의 종착지가 여기인지 아직은 확인이 안 됐고요. 그리고 3월달 월봉 자체가 볼린저 밴드 상단부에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아래꼬리 작업들은 좀 들어올 거다라고 보고 있어요. 월봉 기준으로. 그러면서 3에 대한 4파동 조정은 가격 하락이 아닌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을 만들고 5파동에 대한 impulse 파동이 좀 남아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런 말은 여러분들 결국적으로 dominance 자체가 낮아진다라는 말입니다. 지금 시장 점유율 비트코인이 54%인가 됩니다. 모든 crypto 시장에서 54%를 비트코인이 갖고 있어요. 근데 비트코인이 횡보하면서 큰 변동률을 안 준다라고 하면은 비트코인에 들어가 있는 자금들은 알트코인으로 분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말은 즉 알트코인의 불장이 이런 4파동 구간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말로 해석이 될 수 있고요. 3월, 4월에는 alt를 조금 더 집중적으로 봐야 되는 시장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4파동 자체가 보통 이제 크게 눌릴 수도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이랑 지금 같은 ETF 승인되고 반감기가 있는 자리에서는 눌러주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눌린다라고 해도 50K 이하로 안 눌릴 것 같고 이런 식으로 수렴 구간을 만들면서 알트코인들이 좀 움직일 수 있는 dominance를 좀 낮춰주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3월, 4월에는 알트코인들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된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비트코인도 impulse 파동이 마무리가 된 게 아니라 아직 한 파동이 남아있다. 이거를 여러분들이 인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